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보죠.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할까요? 자, 시작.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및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하고. 네, 감사합니다. 어, 우리의 제자반은 참 젊죠? 예. 우리 교회 일꾼들로 자라는 아, 귀한 사람들이죠. 예, 감사하고, 저희 제자반 원칙이 있는데 이제 끝나고 나면 예, 반드시 한 가지 이상 교회 사역을, 예, 봉사를 해야 됩니다. 근데 지금까지 잘 지켜진 것 같아요. 작년, 재작년, 작년에도 그렇고, 어, 그래서 어, 다들 훈련들 열심히 받는 것 같고, 그리고 또 훈련 받고 난 다음에 봉사들 열심히 하는 것도 너무 감사합니다. 어, 아이들이 어려서 훈련 받을 때 많이 힘들었을 텐데 그래도 결석 한 번도 안 하고 오신 분도 있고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어, 오늘 말씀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의 말씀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예전에 제자 훈련할 때 이십칠 절을 가지고 한번 말씀을 전했던 적이 있습니다. 물론 뭐 잊어버리셨겠죠. 뭐 <laughs> 일 년도 넘었으니까. 오늘 이십육 절 가지고 제가 여러분하고 조금, 어, 좀 깊이 있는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어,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을 성경에서 가장 어려운 성경 해석의 본문 중에 하나로 예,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이단들이 많이 인용하는, 사용하고 이용해 먹는 그런 말씀이기도 하죠. 아, 왜냐하면 오늘 우리가 읽은 대로 지금 이걸 문자적으로 보면 예수님께로 오는 사람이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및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한다. 그러니까 예수 믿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 부모 미워하고 처자를 미워해야 되고 형제와 자매를 미워해야 됩니다. 형제를 미워하는 거죠. 뭐 자기 목숨은 뭐 그건 뭐 당연한 거죠. 이 말씀 때문에 우리가 많은 부분에서 아, 예수를 믿으면 부모도 몰라보고, 이제 제사 안 지내는 것 때문에 그런 오해를 많이 하거든요. 이 본문을 가지고 얘기하면서 너네는 부모도 몰라보는 그런 뭐 상놈의 집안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예수 믿는 사람들을 욕하고 그러는 거죠. 근데 그것이 많은 부분에서 이 본문을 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이용을 해서 그렇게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 말씀이 나온 배경을 이해하시면 우리가 이 말씀이 조금은 다른 의미로 쓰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이 유월절을 맞아서 베리아 길로 예루살렘 향해 올라가는 중이었습니다. 근데 그동안 많은 기적을 일으키, 일으켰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쫓았죠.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군중이냐 제자냐라는 제목으로 이렇게 쫓아가는 사람들이 정말 예수님의 제자인가, 아니면 떡고물을 먹고 싶어서 쫓아가는 그냥 무리에 불과한 군중이냐, 이렇게 제가 말씀을 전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중에는 예수님의 인기를 보고 내가 한 자리를 좀 얻어볼까, 아니면 먹을 것을 얻어먹을 수 있을까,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면 좀 내 인생이 나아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쫓았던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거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쫓아올 때 예수님이 그 사람들을 향해서 너희들이 내 제자가 되려면 너희 부모를 미워해라, 너희의 처자식을 미워하고 형제를 미워해라, 너희 목숨까지도 미워하고 그 다음에 십자가를 져야지만 나의 제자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럼 이 말씀을 들으면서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했겠죠. 아유, 예수 믿으면 가족하고 헤어지는 건가? 아, 실제로 그 신천지라든지 이런 이단들은 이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이용을 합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믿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가족하고 끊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가족을 다 버리고 자기 쪽으로 들어오라. 이것이 진짜 신앙이다. 이렇게 가르칩니다. 그럼 이게 맞습니까? 아니죠. 그럼 이것은 가장 기본적인 우리가 에베소서 육 장이나 십계명에 나오는 오 계명 내 부모를 공경하라와 그 다음에 에베소 오 장의 말씀인 어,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는 그 말씀을 우리가 어기는 그런 말씀입니다. 아니 그러면 예수님의 말씀이 왜 그런 말씀하고 모순되냐? 부모를 미워하라 그랬는데, 그래서 우리가 이 미워한다라는 뜻을 잘 아셔야 한다라는 거죠. 자, 우리가 이 성경은 성경으로 해석해야 된다 이런 말이 있죠. 그러니까 이 본문하고 똑같은 본문을 다른 성경에서 한번 찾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비슷한 구절이 마태복음 십 장 삼십칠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서 뭐라고 되어 있냐면 아비나 어미를 더 사랑하는 자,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그 말의 의미는 뭐냐면 하나님을 제일 많이 사랑해야 되고 두 번째 누구예요? 그 다음에 부모님이다. 이런 우선순위의 문제를 분명하게 제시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이 본문에 미워한다는 말은 진짜 미워한다는 말이 아니라 덜 사랑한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죠. 자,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우리 제자훈련 시간에 배웠죠? 내가 어떤 집사님 댁에 심방을 갔어요. 근데 그날이 마침 공교롭게 금요일 오후였습니다. 금요일 오후 여덟 시에 예배가 있는데 심방을 마치고 나니까 일곱 시가 되었어요. 교회 와야 예배를 드릴 수가 있는데 집사님이 저를 위해서 식당을 좋은데 예약을 해놓은 겁니다. 그럼 제가 금요 기도회를 설교를 하지 말고 그냥 우리 교회 여러분들끼리 예배 드리십시오. 그리고 내가 거기서 맛있는 밥 먹고 오는 것이 옳은가요? 아니면 제가 그 집사님의 정성은 고맙지만 제가 식사 시간이 다 돼, 아, 저 예배 시간이 다 돼서 식사는 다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라고 정중하게 거절하고 예배와 설교하는 게 옳은가요? 이건 뭐 애들도 알 수 있는 거잖아요. 당연히 거절하고 오는 것이 옳습니다. 그런 의미로 썼을 때 내가 그 집사님의 친절을 미워했다, 이런 뜻으로 쓰는 겁니다.
자, 그럼 좀 이해가 되시나요? 그 집사님의 사랑을 미워하고 내가 하나님의 일을 먼저 우선시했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우선순위의 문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데, 이제 지금은 그렇게 이 말씀이 중요하지 않았지만 예수님 당시에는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로마에게 핍박을 받는 그런 시대로 바뀌게 됩니다. 그때 이 핍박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기 시작을 했죠. 그러면 부모들이 예수 믿는 자식을 보면서 이 부모의 눈에 피눈물 나게 하면서 자식이 그 예수 믿고 죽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겠나요? 어떻게 해야 되죠? 말리는 거죠. 야, 너 빨리 예수 배신하고, 응? 그냥 그 얼굴에 침 뱉고 살아나야지 말이야. 네가 죽으면 너 지금 내 가슴에 대못을 박는 거야. 그러니까 빨리 예수 부인해. 이때 그 부모의 사랑을 우리가 미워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오늘 주님이 말씀하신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를 미워하라는 말씀입니다. 근데 예수를 믿다 보면 우리가 이런 경우에서 어디까지 그러면 내가 부모를 미워하고 어디까지 그럼 부모의 말에 순종하고 그런 그 어떤 기준을 잡기가 쉽지 않은 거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 다음 말씀이 뭐예요? 자기 목숨까지 미워해라. 내가 나에게 좋기 때문에 내가 부모와 화합하기 위해서 신앙을 거절하면 그것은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데 내가 이 목숨까지 버릴 만한 가장 소중한 나의 목숨도 포기할 만큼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부모를 내가 부모의 요청을 거절할 수밖에 없는 것, 그것이 바로 부모를 미워한다는 뜻이 되는 거죠. 아마 우리 어린 시절에 여기 계신 우리 권사님이나 집사님들 중에 교회 간다고 아버지한테 매 맞은 분들 몇 분 계실 거예요. 그렇죠? 예전에는 뭐 예수 믿으러 간다 그러면, 응? 아버지가 막 머리 깎기도 하고 그런 적이 있었잖아요. 육십 년대, 칠십 년대에는요. 그런 분도 있을 겁니다. 그럼 여러분 그 머리 깎이는 게 무섭고 매 맞는 게 두려워서 교회 안 나가셨나요? 아니죠. 그 매를 맞고도 몰래 교회에 오셨잖아요. 그게 바로 아버지를 미워한다는 뜻입니다. 진짜 미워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기 때문에 나에게 오는 불이익을 감수하고도 <clears throat> 내가 견뎌낼 수 있다. 이것이 바로 제자의 첫 번째 조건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정확하게 해석하면 내가 어떤 조건에서도 나에게 맞는 것이든 맞지 않는 것이든 주님을 따르는 사람이 되어야 참된 제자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 대표적인 사람들이 누구냐면 예수님의 진짜 사도들이에요. 제자들이에요. 베드로가 예수님이 누가복음 오 장에서 그 배 하루 종일 배를 그물을 두고 배를 했, 배에서 물질을 했는데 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근데 예수님 말씀 한마디에 고기를 잔뜩 잡게 됐죠. 그래서 예수님 앞에 엎드려가지고 뭐라고 말을 해요? 나는 죄인이니까 나를 떠나달라고 얘기해요. 그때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뭐라 그러죠? 내가 너희로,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런 이야기를 하시잖아요. 그때 중요한 말씀이 나오는데 마태복음 사 장 이십 절에 저희가 베드로하고 요한과 야고보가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쫓으니라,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그물이라는 게 뭐예요? 어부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것이 그물입니다. 근데 지금 그 그물을 어떻게 한다고요? 버려두고 예수님을 쫓아갔다는 말이에요. 그물보다 뭐가 소중하다는 얘기예요? 예수님이 소중하다는 말씀입니다. 또 하나, 누가복음 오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세리 레위가 나옵니다. 마태죠. 이 마태가 앉아있는데 세관에 예수님이 가다가 너 나를 따라와라. 그랬더니 이 마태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쫓아갔다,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모든 것을 버리고에, 버리고가 뭘 버렸을까요? 모든 것이. 자기의 높은 공무원의 직위, 재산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기회들, 그리고 가족들이 말리는 모든 것들. 여러분, 갑자기 나 직장 때려치고 예수 쫓아갈래. 그럼 누가 좋아하겠어요? 가족들이요. 근데 그 모든 것들을 버려두고 어떻게 했다고요? 예수를 쫓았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지금 부모와 형제와 처자를 미워한다라는 뜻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우리가 성경의 어려운 구절을 해석한 것이고요. 그러면 이 말씀, 그러면 제자는 어떤 사람이냐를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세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제자는 나의 삶에서 가장 우선적인 것이 무엇인지를 아는 사람이 이 제자입니다. 가장 우선적인 게 누구죠? 예수님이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잘 생각을 해보세요. 내 삶에서 가장 우선적인 게 예수님인가? 내 아내, 내 남편인가? 내 자식인가? 내 사업인가? 내 직장인가? 예수님을 위해서 그것을 포기할 수 있는가? 여러분, 그게 중요합니다. 어쩌면 그래서 정말 예수 믿는 게 쉬운 게 아닐 수도 있어요. 제가 항상 그런 얘기하죠. 전도는 꼬시는 거다. 일단 교회 오면 좋다고 꼬시는 거다. 이제 그런 식으로 농담을 하잖아요. 반농담을. 근데 그게 사실 맞는 말이기도 하거든요. 야, 예수 믿으면 너무 좋아. 교회 봐봐. 많은 사람들의 사랑받고 뭐, 응? 또 와가지고 좋은 말씀 듣고 위로받고 얼마나 좋아. 그러고 와서 예수 믿었어요. 어, 처음에 믿으니까 좋더라고요.
여러분, 예수를 오래 믿으니까 그렇게 매일매일 행복하고 좋은 일만 일어나던가요? 예수 믿으니까 부담이 하나도 없고 날마다 랄라룰루 콧노래만 나오던가요? 아닙니다. 그럼 내가 진정으로 예수를 알고 그 예수의 제자가 되는 그 순간부터, 그때부터 갈등과 고민이 시작이 되는 거죠. 내가 양보해야 되고 희생해야 되고 마음에 안 드는 사람에게도 내가 존경해야 되고, 그리고 시간이 없어도 시간을 내야 되고 돈이 없어도 헌금을 해야 하고, 그렇잖아요. 여러분, 어제도 제가 전화를 이렇게 쭉 여러 사람한테 돌려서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내년에 이 사역 일으킨데 도와달라고 쭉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 그분들이 뭐가 하셔서 제 말에 아유 목사님 그렇게 하겠습니다, 내년부터 제가 열심히 할게요, 뭐가 하셔서 그러겠어요? 제가 돈을 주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그분들한테 내가 특별히 가가지고 아, 집사님 나 정말 저 집사님 사랑해요 뭐 그런 얘기도 저 잘 못하잖아요 사실은. 그냥 뭐 응, 따뜻하게 웃어주는 거 외에는 아무것도 없는데 그분들이 그냥 그 말 한마디에 예 목사님 제가 하겠습니다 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럼 그게 뭐예요? 무엇이 소중한지를 알기 때문입니다. 내가 지금 아 나 토요일날 시간 내기 싫어, 토요일날 주일날 시간 내기 싫어, 집에 가서 쉬고 싶어. 누구나 다 마찬가지죠. 여러분 주일날 저도 쉬고 싶어요. 안 그렇습니까? 목사라고 뭐 힘들지 않나요? 똑같습니다. 그런데 더 소중한 것이 무엇이냐는 문제예요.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제자를 가늠하는 기준입니다. 두 번째는 제자는 자신이 소중히 여기는 것을 포기하거나 희생할 수 있어야 제자입니다. 그럼 지금 그 예수님 시대에 가장 귀중한 것은 돈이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그 당시 사람들은요, 열 명 중에 아홉 명은 하루에 두 끼밖에 못 먹는 가난한 사람이었습니다. 아니, 두 끼밖에 못 먹는 사람은 절반이고요, 나머지 대부분의 절반은 한 끼밖에 못 먹었습니다. 그 정도로 가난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그 사람들이 가장 귀중한 것은 돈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칠십 년대에 가장 소중한 거 돈이라고 말하는 사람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때 가장 소중한 건 뭐예요? 가족이었고, 그 다음에 내 명예였고, 뭐 이런 거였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에 우리나라가 잘 살면서 모든 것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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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그러면서 사람들이 같이 다 그냥 돌아버리게 된 거죠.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 시대에도 가장 소중한 것은 어차피 돈이라는 것은 별로 없는 거기 때문에 소중한 게 아니라 가장 소중한 것은 가족이었습니다. 자기의 공동체였어요. 근데 예수를 쫓으면 그 공동체를 포기할 수 있는, 내가 그 공동체에서 떨어져 나와도 희생할 수 있는, 내 마음을, 내가 외롭고 힘든 것을 희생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제자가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아침에 왔던 그 자매의 이야기, 여러분, 여러분 아시잖아요. 그 자매가 아프리카 우간다에 혼자 가서, 어? 케이티 데이비스가 여러분 신나는 일만 있겠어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외롭습니다.
외로워요. 제가 그 제자 중에 그 처녀 때 선교사로 헌신한 자매가 있었어요. 뭐 지금도 처녀입니다. 근데 내가 이제 그, 그, 그 자매가 한 서른 살쯤 됐을 때 이제 선교를 간다 그러길래 내가 결혼하고 가라. 일 년 늦게 가도 괜찮으니까 남자 사귀어서 시집 가고 가라고 내가 이렇게 권했어요. 근데 목사님 지금 결혼이 문제냐고, 선교가 급하다고. 그리고 선교를 갔어요. 아니 그리고 한 사 년 뒤 전에 한 십오 년 지난 연락이 오면 목사님 저, 저 시집 가고 싶은데 사람 없냐고. 마흔다섯인데 외롭대요. 너무 외롭대. 그 시골 마을 한가운데 그 이방인들과 함께 있는, 응? 그렇잖아요. 뭐 그 사람들하고 친해지고 사랑하고 그래도 뭔가 자기와 함께 있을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내가 그래서 아니 가, 가라 할 때는 안 가고 이제 와서 그러냐. 내가 이제 농담으로 그랬죠. 얼마나 안타깝고 아픈지 보고 있으니까 그 고독함과 외로움. 주님의 일한다고 해서 여러분 그런 게 없는 게 아니에요. 내가 좋은 일 하기 때문에 맨날 기쁘다, 그런 거짓말은 세상에 없는 겁니다. 주님의 일을 하기 때문에요, 더 많이 외롭고 더 많이 고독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도 내가 그 내 마음을 희생하는 것, 그 고독을 이기지는 못해도 견뎌내는 것, 그것이 바로 제자된 자세라는 거죠. 스무 살짜리 처녀가 우간다에 가가지고 여러분 얼마나 외롭고 힘들었겠어요. 무섭고요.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을 포기한 거죠. 희생한 거죠. 대학도 포기하고 가족과의 안락한 삶과 즐거운 삶도 포기하고, 그것이 바로 제자가 가는 길의 첫걸음이라는 거예요. 자, 시간이 없으니까 하나만 더 이야기하죠. 세 번째로 가장 중요한 건데, 그 다음 구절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십자가를 지고 예수를 쫓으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결국 그 말은 뭐예요? 제자는 반드시 예수님이 가신 길을 따라가는 것이 제자입니다. 그럼 예수님이 가던 길이 무엇일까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백 퍼센트 자기 희생과 섬김밖에 없습니다. 뭐 목사님 저도 성경에 있으니까 이런 말하지만 쉽지는 않은 일이죠. 어떻게 백 퍼센트 자기 헌신을 하고 섬기겠어요? 아, 나도 뭐, 응? 섬김받고 싶고 쉬고 싶고 놀고 싶죠. 언제나 희생하는 것이 여러분, 그것 때문에 지쳐가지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희생이 여러분을 항상 기쁨의 길로 인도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얼마나 괴로웠으면 예수님이 내가 이 마실 이 잔, 십자가의 잔을 할 수만 있다면 내가 벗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했겠어요. 여러분, 예수님도 사람이셨기 때문에 그때는 그랬던 겁니다. 근데 예수님은 결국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간 거죠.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하면서 따라간 거죠.
그러니 우리가 어떤 문제를 결정할 때 결국 그 결정권자가 누구냐? 주님이라는 겁니다. 그 결정권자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 마음이 우리의 제자됨을 결정하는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자가 특별한 사람이 제자가 아닙니다. 뭐 훈련받은 사람이 제자가 아니에요. 그냥 일 년 동안 저랑 같이 그냥 성경 공부한 거예요. 제자는요, 예수 믿는 모든 사람이 다 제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그랬잖아요. 너희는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 그랬지 성도를 삼으라 그러지 않았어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세례를 준 모든 사람은 다 제자가 되는 겁니다. 이 비밀을 알고 이 기쁨을 아는 사람, 아, 이거 저렇게 살면 힘들어서 어떻게 살아? 근데 그 힘듦 속에 하나님의 소망과 기쁨을 느끼는 사람, 그것을 아는 사람만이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베드로는 지금은 예수님을 쫓아갔지만 가족을 떠나지 않았어요. 나중에 베드로의 장모님의 열병을 고쳐주잖아요, 예수님이요. 또 우리가 고린도전서 구 장 오 절에 보면요, 베드로는 그 선교 여행 다닐 때 아내를 꼭 데리고 다녔어요. 그러니까 여기 버리라는 말을 진짜 버리라는 말로 오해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내가 무엇을 더 소중히 여기느냐예요. 아내를 사랑하지만 그 아내와 함께 선교 여행을 가는 것, 그것이 주님을 더 우선시 여기는 거죠. 유럽 여행 놀러 간 게 아니라. 그래서 결국 내 방식, 내 판단, 내 감정, 내 욕심, 내 소원을 버리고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방법을 따라가야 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제자의 길입니다. 근데 저도 잘 못하겠어요. 힘들어서. 이게 얼마나 힘든지 저도 좀 힘들더라고요. <clears throat> 자, 오늘 우리 연말 제습기 있으니까 빨리 하고 마쳐요. 제가 오늘 간증도 원래 해야 되는데 연말 제습기 때문에 간증도 다음 학기에 그 입학식 따기로 했습니다. 이 말씀만 하고 마쳐요. 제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한 달에 한 번씩 저희 고등학교에서 그 국영수 모의고사 시험을 봤습니다. 근데 제가 다니던 고등학교가 공부를 굉장히 잘하던 학교였어요. 특별히 수학을 전국에서 매년 일 등 하던 그런 학교였습니다. 그래서 중간고사는 어렵게 나오지 않는데 이 모의고사는 문제를 다섯 개밖에 안 내요. 여섯 개, 다섯 개. 하나당 이십오 점, 이십 점짜리인데 전부 주관식으로 내는데 무지하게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한 반이 한 그때 육십 명에서 육십오 명 정도 됐는데 빵점이 한 열 명 정도 가까이 나와요. 근데 제가 그때 시험 볼 때도 빵점이 여덟 명이 나왔습니다. 근데 저도 뭐 좋은 점수 말하면 창피하니까 아까처럼 일 등 했어야 얘기하지 뭐 오전처럼 이렇게 어? 못 본 건 얘기하면 안 되죠. 저도 뭐 대충 점수 나쁘게 네, 받았죠. 얼마나 문제가 어려운지 답을 정확히 못 맞추고 중간에 공식을 반만 써도 점수를 십 점을 줄 정도였어요.
거의 모든 학생이 사십 점 아래였고, 그 정말 미친 듯이 공부 잘하는 내 친구 하나가 그 구십사 점을 맞았습니다. 그런 사람은 정상이 아닌 거죠. 이제 우리 같이 사십 점 맞아야 정상인데 이상한 애들이 꼭 하나씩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시험 보는 날요, 재밌는 일이 있는 겁니다. 어떤 학생은 같은 이십 점, 삼십 점, 사십 점을 맞아도요, 문제를 죽어라고 낑낑대고 풉니다. 저 같은 사람인 거죠. 아무리 못해도 답을 모르겠는데 계속 공식을 푸는 거죠. 한 시간 내내 풀다가 고생만 하다 나옵니다. 근데 어떤 아이들은 십 분 만에 손 털고 나옵니다. 그리고 제가 땀 흘리고 낑낑대고 나왔더니 저한테 뭐라 그러냐면, 야, 어차피 같은 점수 받을 때 뭐하러 그렇게 애를 쓰고 낑낑거리고 그러고 기다리고 있냐, 빨리 나오지. 그럼 저를 놀리더라고요. 여러분, 정말 끝나고 난 다음에 점수를 받아봤는데 점수가 별 차이가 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같은 점수를 받았다고 똑같은 학생인가요? 천만의 말씀이죠. 여러분, 끙끙거리고 그 문제를 푼 학생은 나중에 어떻게 될 수 있어요? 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당장 편해서 어차피 모르는 거 튀어나온 사람은요, 평생 동안 그 문제 풀 수 없는 사람이 되는 거죠. 여러분, 예수를 믿는 것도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들어요. 결국 예수를 믿는 것도 몸부림치는 겁니다. 끙끙대고 믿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제가 예수 믿고 나면 여러분은 속았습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일 년만 예수를 제대로 믿고 나면 예수 믿는 게 얼마나 어려운 건지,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게 얼마나 힘든 건지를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속은 거죠. 좋은 줄 알고 예수 믿었는데 점점점 더 힘들어요. 근데 속았다고 생각을 하고 생각을 해보니까 속은 게 아니라 더 큰 은혜와 더 큰 하나님의 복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영생의 복으로요. 이 땅에서는 끙끙거리고 몸부림치고 고민하면서 울며 불며 그렇게 힘들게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애를 쓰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은 영원한 생명이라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라는 천국을 우리에게 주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힘들어도 예수 믿을만 한 겁니다. 죽겠어도 예수 믿어볼만 한 거죠. 어렵고 괴로워도 제자가 돼볼만 한 겁니다. 누가 우리 장로님들한테 월급을 줘요? 근데 왜 그렇게 맨날 고생하시고 희생하셔야 되나요? 누가 권사님들한테 파출부 월급 주나? 왜 토요일마다 우리는 와가지고 부엌에 와가지고, 응? 시설도 나쁜데 주저앉아가지고 무 깎고, 어제 보니까 무 그냥 깎느라고 정신없으시던데 누가 시킨 거예요?
아침부터 헐레벌떡 와서 애들 가르치고 예배드리고 식당에 내려가서 배식하고 주차하고 청소하고, 누가 그거 알아주나요? 여러분 왜 하시나요? 이런 거 안 하고 집에서 놀면 얼마나 신나고 좋은데요. 여러분, 그것이 바로 제자된 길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가신 길이기 때문에 같이 가는 겁니다. 오늘 마지막 말씀, 너희 목숨까지 미워하라는 말씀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목숨을 미워하라는 말은 내가 생명만큼 소중히 여기는 내 마음, 내가 갖고 있는 생각, 그것마저도 내려놓으라는 거죠. 하나님의 가치 기준, 하나님의 그리고 생각, 하나님의 마음을 바꾸라는 겁니다. 내 마음을 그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가 목숨만큼 소중히 여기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그 당시 돈이 아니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그 당시에는 뭐겠어요? 명예와 자존심과 그리고 내가 다른 사람에게 칭찬받고 싶은 마음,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근데 그런 모든 것들을 내려놔야 주님의 제자가 된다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자, 말씀 정리합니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세워졌어요? 예수님의 죽음으로 세워졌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의 죽음으로 기초를 놨어요. 그리고 그 기초 위에 우리의 희생으로 기둥을 세우고 우리의 섬김으로 지붕이 올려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절대로 거저 세워질 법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 교회를 세울 때 눈물겹도록 고생하신 분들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내가 그 눈물겹도록 고생한 것을, 그 헌신을 했는 마음에 대한 보답을 포기할 수 있어야 여러분 제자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으로 맞춰야 되는 거죠. 이런 은혜를 주신 것만으로도, 그 제자가 되게 하신 것만으로도 감사하는 것, 그것이 마지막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으라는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입니다. 수도 없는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고 병 고치고 먹이고 그들을 세웠지만 결국 예수님의 돌아온 것은 십자가였거든요. 고난이었거든요. 그러니 마지막까지 내 마음속에 내 목숨처럼 소중히 여기는 공로와 명예를 버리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여러분, 이 주님의 제자됨이 오늘 이 수료식을 참석한 우리 젊은 형제자매들 뿐만 아니라 여러분 모두에게도 함께 가는, 여러분 죽는 날까지 이 제자됨을 놓치지 않는 그런 귀한 교회, 귀한 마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한번 이 시간 기도하죠.
우리 통성으로 한번 잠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진정 제자됨을 놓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는 연약합니다. 부족합니다. 이렇게 사는 건 너무나 쉽지 않은 것을 제가 알고 넘어질 수밖에 없는 사람인데 끝까지 이 제자됨을 놓지 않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잠깐 통성으로 잠깐 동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귀한 시간 우리가 정말 수요 예배로 모였지만 단순히 우리가 이것을 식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정말로 하나님의 제자에 대한 고민을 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이것을 통하여 더 큰 기쁨을 누리는 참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